안녕하세요. 골닷컴 김현민 기자입니다. 예, 오늘 특별 손님을 모셔가지고 코파 아메리카 얘기를 조금 하려고 하는데요. 예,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좀 해주시죠.
예. 어, 저는 브라질에서 어, 체육 공부를 하고 이제 작년 구월에 잠깐 이제 잠깐이 아니고 <laughs> 완전 이제 귀국한 예, 홍승표라고 합니다.
예. 완전 귀국이죠? 예. 예. 아, 요새 그러면 귀국하셔가지고 어떤 일 하시나요?
어, 지금은 어, 스포츠와 블록체인을 결합한 서비스를 지금 만들어서 어, 최근에 런칭해서 지금 서비스 중에 있습니다.
아, 아, 그래요? 어, 그러면 어떤 식으로 그, 그 블록체인을 그거 연동해가지고 하는 건지요?
예. 어, 저희가 하고 있는 지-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서비스가 어, 선수의 이미지를 디지털로 토큰화해서 어, 그거를 소- 수집할 수 있게 만든 서비스인데요.
예. 아, 예.
어, 유니크한 선수의 토큰은 레벨이 최고 레벨이 되면 그거를 암호화폐로 바꿔서 자산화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예.
예. 아, 그러면 수집하는 거네요. 마찬가지, 한마디로 말하면은.
예.
약간 좀 카드 수집이나 아니면 뭐 파니니 그런 거랑 좀, 예.
예, 예전에 뭐 엔비에이 카드나 뭐 파니니 스티커 모으는 그런 거를 디지털로 만들었다고 볼 수 있겠죠.
아, 예. 그러면 지금 현재는 어느 정도 그러니까 뭐 확보가 된 상태가, 그건 결국 중요한 건 선수 확보나 뭐 이런 거 아니잖아요.
예.
그 라이센스 확보.
음, 저희가 지금은 어, 얼마 전에 챔피언스 리그 우승을 했죠.
예.
이제 리버풀과 라이센스 계약이 돼서 현재는 리버풀 선수들의 이미지는 정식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어, 본 방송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항상 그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아, 이거 혼자 하려니까 예, 민망하네요. 예, 그러면 좀 코파 아메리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예, 큐 앤 에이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어, 첫 번째로 그 코파 아메리카는 어떻게 시작했나요?
어, 여러분이 아시는 월드컵이 가장 큰 대회인데 이 월드컵이 천구백삼십 년 우루과이에서 처음 열렸는데 어, 코파 아메리카 첫 대회는 천구백십육 년에 시작됐습니다.
예.
대회가 처음 시작했을 때 이름은 어, 캄피오나토 수다메리카노 데 푸트볼 해가지고 어, 한국어로 하면 남미 축구 선수권 정도 되겠네요.
예.
예.
어쨌건 그 천구백십육 년에 처음 개최했다는 게 상당히 중요한 거죠.
예.
예.
어, 그리고 이 이름을 가지고 꾸준히 대회가 쭉 치러지다가 어, 천구백칠십오 년대부터 지금 사용하고 있는 코파 아메리카라는 이름으로 어, 대회가 다시 시작되게 된 거죠.
예. 뭐, 어, 그럼 코파 아메리카로 바뀐 지는, 이름이 바뀐 지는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니네요.
예.
예, 그러면 그 개최지 선정 기준은 어떻게 되나요?
어, 첫 번째 대회인 천구백십육 년 아르헨티나 대회는 어, 아르헨티나의 독립 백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처음으로 개최가 됐었습니다.
예, 그렇군요. 예.
어, 그 뒤로 있던 대회들은 뭐 원하는 개최지들이 어, 개최 신청을 하고 개최 신청이 받아들여지면 어, 대회가 열리고 뭐 그런 식으로 열리게 됐죠.
예. 예.
어, 그런데 그러다가 어, 천구백칠십오 년에 아까 코파 아메리카로 이름이 바뀌었다고 했는데 그 대회를 시작으로 칠십오 년, 칠십구 년, 팔십삼 년 이 세 개 대회는 따로 개최지를 정하지 않고 그냥 홈앤드어웨이 방식으로 모든 경기가 펼쳐졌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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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군요.
예.
예. 뭐, 그 외에 뭐, 그 코파 아메리카만의 뭐 특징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없어요? 그 개최 선정에 있어서.
어, 특징이라면 어, 천구백팔십칠 년 대회부터 결정이 났는데 남미 축구협회에 있는 십 개국이 어, 돌아가면서 로테이션으로 개최를 하기로 이제 결정을 한 거죠.
예. 예.
그래서 천구백팔십칠 년에 아르헨티나를 다시 시작으로 해서 어, 이천칠 년에 있었던 베네수엘라 대회까지 대회를 개최를 하면서 어, 모든 열 개국이 다 한 번씩 개최를 하게 됐습니다.
예. 예. A부터 V까지.
예.
예, 마치 그 알파벳 순서대로 간 것처럼 그렇게 됐네요.
예. 어, 처음에는 알파벳 순서는 아니고 그냥 순서만 그렇게 맞춘 거였는데 이천십일 년 대회부터는 정말로 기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알파벳 순서대로 개최를 하는 걸로 돌아가게 되- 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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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질문인데요. 그 초청국을 부르는 이유와 그 기준은 어디에 있나요?
어, 초청국을 부르기 시작한 게 천구백구십삼 년도 대회부터인데 어, 그때 바뀌게 된 게 어, 기존의 남미 축구협회에 있는 열 개국이 아닌 어, 십이 개국을 참가국으로 기준을 둬서 어, 그때부터 이제 부족한 국가수를 채우기 위해서 어, 두 개국을 매 대회마다 초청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조 숫자를 딱 맞추게 하기 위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 사의, 사배수로, 예.
예, 그렇죠.
그렇게 하기 위한 건데, 그러면은 그 초청 기준은 혹시 모르시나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뭐 돈을 더 많이 낸다거나.
음, 예, 그렇죠.
왜냐면은 자주 오는 게 항상 보면은 일본하고 멕시코예요. 매번.
어, 그래서 그 통계를 보면 가장 많이 참가한 나라는 이제 기자님 말씀하신 대로 멕시코인데, 멕시코의 경우에는 아까 제가 말한 구십삼 년대부터 지난번 센테나리오, 센테나리오까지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모든 대회를 다 초청국으로 참여를 했었어요.
예. 근데 이번에 마침내 빠졌죠.
예, 이번에는 빠졌죠.
예, 신기하게. 예. 그리고 일본이 또 자주 이제 참가를 하죠.
예. 일본 같은 경우에는 어, 구십구 년도에 처음 참가를 했었고, 원래 이천십일 년 대회에서도 참가를 권유를 받아서 초대를 받았었는데 그 당시에 일본에서 이제 도호쿠 대지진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어, 참가가 어렵게 돼서 이제 못 오게 되고 이번 이천십구 년 대회에 참가하게 된 거죠.
예. 예. 예, 그리고 그 다섯 번째 질문인데요. 우루과이는 왜 이렇게, 그러니까 코파 아메리카에 유난히 강할까요? 그러니까 최다 우승국이 바로 코, 우루과이잖아요.
예. 예.
예.
어, 제가 예전 통계를 찾아보니까 어, 우루과이가 대회 초창기 우승이 많아요.
예. 그렇죠.
근데 아시다시피 대회 초창기라면 천구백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이, 이때인데 어, 우루과이가 그 당시는 어, 세계 축구를 호령하는 세 손가락 안에 드는 국가였고 어, 그러다 보니까 코파 아메리카에서도 자연스럽게 우승을 많이 차지하게 된 거죠.
예. 예. 예.
그리고 십오 회 우승 중에서 일곱 번이 우루과이에서 개최된 자국에서 열린 대회에서 <laughs> 우승을 차지해서 거의 절반 가까이는 아마 개최국의 버프도 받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
예. 아, 예. 어, 예. 확실히 그건 남미는 어, 뭐랄까, 그거 홈 어드밴티지 상당히 많이 받는 그런 것 같아요. 예를 들어가지고 진짜 브라질건 아르헨티나건 이런 강팀들도 볼리비아 가면은 <laughs> 예, 맥을 못 추는 경향이 있고 볼리비아 원정 가면은
예, 예, 예. 심지어 볼리비아도 사실 남미에서는 최약체로 뽑히는 국가인데 볼리비아의 경우에도 자국에서 열린 대회에서는 코파 아메리카 우승 기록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요. 아, 그리고 그러니까 저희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남미 하면은 그냥 습기가 많고 더운 이런 이미지가 많잖아요.
예,
이게 그러니까 국가마다 기후가 상당히 많이 다른 거죠?
예, 많이 다르죠.
예,
어, 사실 더운 지방도 있긴 한데 어, 뭐 볼리비아나 에콰도르 이런 국가 같은 경우에는 어, 국가가 상당히 고산지대에 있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고산병이라던가 뭐 추위라던가 이런 거에 이런 것 때문에 아무래도 원정 오는 팬들이 팬이나 선수들이 많이 고생하고 있죠.
예, 예, 예. 아니, 그러면은 그 뭐야, 그러니까 추위 얘기를 하셨는데 코파 아메리카가 계속 거기 여름에 열렸잖아요.
예.
그러면 진짜 고생을 했겠네요, 선수들이. 왜냐면 남미니까, 남미면은 그 한국과 그 여름이 다른 거잖아요. 지금이 그가 겨울인 거잖아요.
그렇죠. 남반구니까 한국이랑 계절이 반대인 거죠.
예, 예, 반대니까, 예, 그러면은 좀 추위에 고생을 하는 그런 모습들도 있긴 했겠어요.
예, 선수들은 아무래도 그런 거에 컨디션이 민감하니까 좀 많이 영향을 받았을 것 같아요.
예. 어, 그러면은 이제 반대로 여섯 번째로 그 세계 최강 브라질은 코파 아메리카에서 상대적으로 왜 약한가? 아니 그러니까 심지어 그 그러니까 브라질이 최고의 황금기라고 할 수 있는 펠레 시절에도 우승이 없거든요. 코파 아메리카.
예,
그러니까 천구백구십 년대 이 시기 때 잠깐 그때 삼 회인가 사 회 연속 우승을 하고 그 외에는 솔직히 말하면 우승이 거의 없거든요, 브라질이.
예, 예.
어, 물론 그러니까 뭐 우루과이는 초창기 때 많이 우승을 했다고 치더라도 다른 나라들보다도 브라질 유난히 적은 이유는 뭔가요?
아무래도 브라질 같은 경우에는 코파 아메리카에 전통적으로 좀 선수들을 일진급을 안 보낸다고 해야 하는 그런 그런 게 있어서 어, 사실 기록을 찾아보면 브라질이 우승을 했던 뭐 방금 말씀하신 구십칠 년, 구십구 년 대회 같은 경우에는 정예 멤버들이 총 출동한 대회였고 어, 그 당시 구십칠 년, 구십구 년에 발롱도르와 피파 올해의 선수를 받았던 호나우두, 히바우두 이 두 선수라던가 뭐 카를로스, 디다 뭐 이런 선- 카푸 이런 선수들도 모두 총 출동했던 대회였고 예, 그런 대회에서는 브라질이 우승을 차지했었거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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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그러고 보면 생각해보면 그 이천오 년인가 이천칠 년인가 그때 그 코파 아메리카 우승했었을 때 그때 팀 에이스가 밥티스트 <laughs> 밥, 밥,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어, 밥 장군이라 부르죠. 예.
예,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해, 하고 있긴 합니다.
예. 그리고 그때는 아르헨티나가 멤버가 상당히 좋았거든요.
예, 그때 그래서 아르헨티나 우승 후보 일 순위 딱 이었었는데, 예, 밥티스탕이 미- 다 그냥 파괴해버렸죠.
예, 예,
예. 어, 그러면 조금 이거는 여담후 질문인데요.
예,
이번에 브라질 개최지잖아요.
예.
그러면 이번에 좀 우승에 대한 그런 열망이라던가 그 팬들 사이에서만이 아니고 브라질 뭐 그니까 대표팀 그 선발 과정이라던가 이런 거에서도 조금 더 그니까 우승에 대한 그런 의지 같은 것들을 보여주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어, 아무래도 개, 개최국이고 자국에서 열리다 보니까 그런 우승에 대한 열망이 더 큰 거는 사실이고요.
예, 네,
어, 사실 제가 뭐 브라질에 있어 와서 알지만, 어, 뭐 사람, 한국 분들이 사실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뭐 한국 사람들이 월드컵 때만 국가대표팀 열심히 응원하고 평소에는 별 관심이 없다.
예.
근데 사실 브라질 사람들도 어, 월드컵 때만 국가대표팀에 관심을 가지는 사람이 상당히 많아요. 제가 볼 때.
아, 그럼 코파 아메리카 이럴 때는 별로 그렇게 관심을 크게 안 가지는 편인가요?
뭐 경기를 하면 지켜는 보겠지만 뭐 월드컵처럼 거리에 나가서 열심히 응원을 한다는 거 뭐 그런 거는 사실 없었거든요.
예.
그동안 적어도 있었을 때도.
어, 예. 저희가 가지고 있는 거니까 그 선입관과는 조금 다르네요. 왜냐면 브라질은 워낙 축구의 나라 이런 느낌이 많다 보니까 그냥 뭔가 대회감만 있었다면, 그리고 또 그런 게 있잖아요. 남미는 되게 그가 애국심이 강하다라는 그게 좀 있잖아요.
예.
그래서 올림픽 대표 이런 거 특히 아르헨티나가 유난히 올림픽 때도 최정에 막 맨날 데려가고 막 예.
예. 와일드 카드도 막 네임밸류 높은 선수들이 오고.
예, 그것 때문에 말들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해당 그 구단에서는 마음에 안 들어하는 그런 것들을.
예.
예. 근데 그 브라질은 조금 그런 이- 거는 조금 약한 편인가요? 다른 그가 아르헨티나나 이런 우루과이 우루과이도 되게 그게 강하거든요.
예.
칠레, 우루과이, 아르헨티나 이 삼 개국이 제가 유난히 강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럼 브라질은 이런 부분은 좀 약한 편?
예. 어, 제가 볼 때는 워- 워낙 브라질이 축구를 잘하고 뭐 월드컵도 최다 우승국이고 이러다 보니까 웬만큼 잘해서는 별 감흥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아, 예.
그래서 뭐 월드컵 예선 같은 경우에도 사실 브라질은 월드컵에서 한 번도 예선 탈락한 적 없고 지금 전 대회를 다 출전하고 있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뭐 월드컵 진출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고 이번 러시아 월드컵 같은 경우에는 이제 페루가 사실 삼십육 년 만이었나요?
예. 예.
아마 오랜만에 진출해서 그때는 정말 난리가 났었거든요. 뭐 지진이 감지가 됐다 뭐 이런 얘기도 있을 정도로.
예.
<laughs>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아무래도 워낙 평소에 성적이 좋다 보니까 브라질 대표팀이 뭐 월드컵에 정말 우승을 하거나 뭐 결승 진출 이 정도 급이 아닌 이상은 크게 감흥이 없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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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그 마지막 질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타 대륙컵 대회와 비교했을 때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그 코파 아메리카만의 매력은 어떤 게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예. 어, 아무래도 남미 축구하면 여러분들이 다들 생각하고 있는 뭐 개성이 강한 플레이라던가 뭐 창조적인 플레이, 뭐 그런 개인기, 선수들의 개인기 뭐 이런 것들을 아무래도 재밌게 볼 수 있고, 그리고 아무래도 서로 나라들이 다 국경을 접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축구 외적으로도 좀 앙숙이거나 뭐 역사적으로 그런 라이벌 국가라고 해야 하나 뭐 그런 게 많아서
예. 예. 예.
더 좀 경쟁심이 높은 것 같아요.
예. 어, 그러면은 뭐 더 이상 코파 아메리카에 대해서 더 혹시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신가요?
어, 사실 코파 아메리카가 한국에서는 참 보기 힘든 시간대에 중계를 많이 하거든요. 아무래도 한국이랑 남미가 열두 시간 차이가 나는 경우가 많으니까 뭐 대부분의 경기가 현지 시간으로 오후 시간이면 한국은 새벽이고 어, 밤 경기면 오전 열 시, 뭐 아홉 시 이러니까 아무래도 학교를 다니시거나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좀 찾아보기가 힘들었죠.
예. 예. 예.
하지만 어, 이번 이천십구 코파 아메리카는 어, 한국에서도 중계를 한다는 소식이 있어서 어, JTBC 쓰리 폭스에서 중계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어디서 중계하죠? 예. 예. 뭐, 그냥 관심, 항상 그 코파 아메리카는 보면 진짜 재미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꼭 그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 저가, 저 같은 경우가 지난 그 센테나리온 때 딱 코파 아메리카 있을 때 제주도 여행을 딱 잡았었거든요. 그래서 제주도 구경을 하는데도 아, 재밌어가지고 막 계속 보게 되더라고요.
예.
예. 어, 그러면은, 예, 이쯤에서 일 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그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예, 안녕.